지난 시간에 이어서 구글 큰지도 서비스를 어, 이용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다음 큰지도 서비스를 이용해서 어, 거대한 항공사진을 스크린 캡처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번에는 구글 큰지도 서비스인데요. 이용하는 방법은 거의 동일합니다. 지도를 중심지를 설정하고 지도 크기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지도의 종류, 스타일을 결정한 다음에 새롭게 열리는 지도창에서 스크린 캡처를 하는 겁니다. 먼저 저의 블로그에서 어, 큰지도 서비스로 들어오신 후에 구글 큰지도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지도를 움직여서 중심지를 설정해야 되는데요. 지도를 확대 축소하실 때는 마우스를 이용하, 이 버튼을 이용하시든지 아니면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스크롤을, 마우스 스크롤을 움직여서 확대 축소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큰지도 서비스와 같이 어, 이번에도 경기전을 중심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에 있는 경기전을 중심지에 맞추고 어, 여기서는 지도를 변경하셔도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변경하시더라도 실제 지도 열릴 때는 일반 지도로 열리니까요. 여기서는 설정하지 마시고 중심지만 맞춥니다. 그 다음에 지도의 스타일을 선택하는 곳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단 국내 지도에서는 여러, 이것들이 지원이 안 되지 않고요. 스탠다드 형태만 지원이 됩니다. 어, 만약에 다른 형태, 다른 스타일의 지도로 스크린 캡처를 하기를 원하신다면 어, 예를 들어서 좀 다른 곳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요코하마를 중심으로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스타일은 어, 나이트 형태로 진행을 해, 선, 나이트로 설정을 하고요. 지도 사이즈는 지난번과 동일하게 오천 픽셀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지도의 해상도는 이곳에서 설정하는 게 아니라 다음 페이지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지도 생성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지도가 열립니다. 그리고 스크롤바를 움직여 보시면 어, 스크롤바를 거의 브라우저의 중심 쪽에 맞춰보면 당초 설정했던 요코하마를 중심으로 해서 어, 지도가 열렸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지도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와 구글 지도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가 다르기 때문에 약간씩 진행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어, 지금 지도 스타일을 나이트로 설정한 상태에서 위성을 누를 경우 시간이 지나면 이제 위성사진이 표시가 되는데요. 어, 지도 스타일상의 라벨이 이렇게 까만색이었기 때문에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도 스타일을 선택, 스탠다드 외에 다른 것을 선택하신 경우에는 가급적 위성사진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위성사진을 누르시고 라벨을 제거를 해주셔야만 위성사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도 대상지 중심으로 해서 이제 해상도를 높이기 위해서 확대를 해야 돼, 줌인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메뉴, 이 버튼을 이용해 가지고 버튼을 누르면 중심지를, 중심지를 어, 설정한 곳, 대상지를 중심으로 해서 지도가 줌인이 됩니다. 구글 지도의 경우 이제 줌인을 많이 한 경우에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이렇게 쓰리디 형태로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싫으신 경우 한 단계 지도를 축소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런 지도를 원하신다면 확대하셔서 쓰리디 형태로 스크린 캡처하는 방, 방법도 좋습니다. 다만 우리는 지금 나이트 형태로 지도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일반 지도로 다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지도 형태로 요코하마가 큰 해상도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스크린 캡처하기 전에 위에 있는 부분을 제거를, 제거를 하기 위해서 광고 제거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자, 이렇게 지도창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스크린 캡처를 하는데 지난번과 동일하게 창 크기가, 브라우저의 크기가 클수록 그 오류가 날, 발생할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브라우저 크기를 줄여놓은 상태에서 스크린 캡처 버튼을 눌러줍니다. 스크린 캡처가 진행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스크린 캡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그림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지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큰 해상도의 지도가 열렸습니다. 이제 스타일을 나이트 형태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까만 화면에 어, 지도가 표시가 되었고요. 이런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드시면 스탠다드, 레트로 스타일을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이상으로 구글 큰지도 서비스 이용 방법을 이용 방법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